국민의힘당은 선거무효소송에 적극 나서십시오. 여러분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당은 사일공 총선 후보 중에 당일 투표에서는 이겼지만 사전투표에서 조작으로 낙선한 후보들의 선거무효소송을 적극 추진해 나갈 것을 촉구합니다. 국민의힘당 내부에서는 언제부터 어느 누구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부정선거를 터부시하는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도 선거 조작을 바로잡겠다는 민경욱, 도태우 후보 등을 모두 공천에서 탈락시켰습니다. 그리고 엉망진창인 선거 결과를 받아놓고도 또다시 못된 그 버릇, 부정선거에 부자도 꺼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총선에서 누가 무엇을 잘못했고 뭐가 국민을 화나게 했으며 누가 선거를 망쳤는지 하는 blame game, 즉 비난질들을 일삼고 있습니다. 모두 헛짓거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총선 패배의 근본 원인은 투표 조작입니다. 선관위가 사전투표자 수를 감추기 위해서 사전투표장 씨씨티비도 가리고 사전투표지에 당연히 있어야 할 바코드 밑에 일 년 번호도, 번호도 없앴습니다. 이것은 액면가로 드러난 팩트입니다. 그 이상 명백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국민의힘 당내 모 간부의 경우 중국인으로부터 현금 선물을 받아 이를 뿌리친 적이 있었다는, 있다는 말을 전해 들었습니다. 이 간부는 거절했으니까 말을 할 수 있었겠지만은 다른 간부들은 과연 이러한 제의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아무도 모를 일입니다. 혹시 이렇게 누군가에게 매수된 당내 고위 인사가 부정선거를 적극 부인하는 것 아닙니까? 제가 거듭 경고했습니다. 국힘당 내에서 사전투표를 적극 권고했던 자, 사전투표 관리관 개인 도장 날인은 포기해도 된다고 했던 자, 그리고 선거무효 소송은 오히려 국민의 힘을 해치는 해당 행위라고 비난하는 자, 이런 자들이 국민의힘 내 암흑 세력이라고 말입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들의 지원 사격이 필요합니다. 사전 조작 투표로 아깝게 떨어진 국힘의 후보들에게 우리가 당선되라고 표를 찍어줬으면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 그 길은 선거무효 소송뿐이다. 그렇지 않으면 향후 정계에 남아있을 생각을 하지 말라. 이렇게 호통쳐 주십시오. 그리고 국민의힘 시도 당에 전화해서 어떤 자가 선거무효 소송을 막느냐. 선거일로부터 한 달 안에 소송을 제기해야 하는데 이번에도 국힘당이 제대로 처신 안 하면 탈당운동을 전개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아 주십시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공감하시면 구독, 좋아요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저 카톡으로 이 메시지를 많이 퍼날라서 널리 확산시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메시지가 읽혀 행동하는 우파가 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